안녕하세요. 제2의 인생을 그려나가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제 시댁 식구들은요, 멀쩡한 사지육신을 두고도 어떻게 하면 저 하나 등쳐먹고 뜯어먹을 궁리만 하던 사람들이었어요. 정말이지 제가 오래 산 건 아니지만 그렇게 염치 없고 뻔뻔한 족속들은 처음이었죠. 그리고 피는 못 속인다고 연애할 땐 몰랐는데 남편도 별반 다를 게 없더라고요. 남편하고는 아는 언니의 소개로 만나 1년을 사귀었어요. 남편이나 저나 나이가 있다 보니 어느 정도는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나왔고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남편이나 저나 둘 다 직장 생활을 한 지도 꽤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 맞벌이를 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남편과 결혼하는 걸 걱정해 본 적은 없어요. 게다가 저희 부모님께선 예전부터 제가 결혼할 때 한 1억 정도는 지원해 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막상 본격적으로 결혼 이야기가 나오고 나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돈이 없답니다. 직장 생활을 8년이나 했는데 겨우 3천밖에 못 모았다나요? 시댁에서 도와줄 수도 없다고 했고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그럼 당장 결혼하는 건 무리라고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양쪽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 분명 친정 부모님께서도 탐탁치 않아 하실 거고, 그럼 그런 우리 부모님을 설득하는 과정에서 나나 당신이 얼마나 상처를 받을지 안 봐도 뻔하다. 그렇다고 당장 헤어지자는 건 아니고 앞으로 한 1년만이라도 얼마라도 빡세게 모아보자. 하지만 남편의 고집은 완강했습니다. 세상에 누가 결혼할 때 모든 걸 완벽하게 갖춰놓고 결혼하냐면서 일단 없으면 없는 대로 하고 이후로 같이 노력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리고 이 상황을 친한 친구에게 털어놓으니 친구가 보인 반응 또한 뜻밖이었습니다. 남편이 해오는 게 없고 시댁에서도 해주는 게 없으면 적어도 너한테도 이것저것 요구하진 못할 거 아니냐. 어쩌면 그게 차라리 속 편할 수도 있다. 어쩐지 남편 말도 친구 말도 다 일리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단 저부터가 헤어지는 건 엄두가 나질 않았던 게 사실이고요. 그러니 어떻게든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음을 다잡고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문제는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 또한 순탄치만은 않았다는 거예요. 집을 알아보는데 매물도 없고 집값도 많이 올라 아무리 저희 친정에서 보태주신다고 한들 매매는커녕 전세도 대출을 받지 않고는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게다가 저희가 살게 될 집에서 회사까지의 거리도 무시할 수 없었죠. 그래서 결국 남편과 제 회사 중간쯤으로 해서 오피스텔 생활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집 문제까지 해결하고 며칠이 지났을 때였어요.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셔서는 퇴근길에 잠깐 들렸다 가라시대요. 참고로 회사에서 저희 친정까진 30분 거리고 시댁까지는 1시간은 좋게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좀 번거롭게 느껴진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바로 대답을 못했더니 어머님께서 대뜸 오라면 내하고 오면 될 것이지 무슨 뜸을 들이냐며 언성을 높이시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당황스러워서 일단 죄송하다 얼른 가겠다 하고는 곧장 남편에게 전화해 어머님이 집으로 오라고 하시던데 혹시 무슨 일이라도 있냐고 물었습니다. 이유라도 알고 가면 저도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아주 금시초문이라는 듯 오히려 저한테 이유를 묻대요. 그러니 저로서는 시댁에 가는 내내 어찌나 초조하고 긴장이 됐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렇게 부랴부랴 도착한 시댁에서 어머님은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듣자 하니 오피스텔에서 살 거라던데 그게 사실이냐고요. 그래서 그렇다 하니 그럼 혼수는 어떡할 거냐대요. 그런데 이때 전 솔직히 어머님이 뭐라도 하나 해주시려고 물으시는 줄 알았어요. 아무래도 저는 모아둔 돈에 친정에서 해주는 것까지 하면 거의 2억 가까이 들고 가는데 남편은 겨우 3천만 들고 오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러니 어머님도 마음이 쓰이시는가 보다. 그래서 뭐라도 하나 해주고 싶으신 건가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걱정 마시라고 요즘 오피스텔은 풀옵션이라고 해서 웬만한 건 다 갖춰져 있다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된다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보이신 반응은 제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저더러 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시며 너 그럼 아무것도 안 해오겠다는 거냐고 물으셨거든요. 그리고는 맏며느리 자리로 시집을 오면서 맨손으로 오는 게 말이 되냐고. 다른 집은 맏며느리가 시집 올 때 시부모 밍크 사주고 신우 명품백 사주고 그런다던데 넌 어떻게 그렇게 뻔뻔하냐입니다. 그리고는 이 결혼을 시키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하시는데 거기서 저도 확 정신이 들었죠. 그리고 그때는 결혼이 엎어지더라도 할 말은 해야겠다 싶어서 저도 따박따박 따지고 들었어요. 그렇게 치면 저희 집에서도 남편이 맏사위인데 남편도 해오는 거 하나도 없다. 그리고 어머님이 먼저 말씀을 그리하시니 저도 하는 건데 저는 2억 들고 결혼하는데 남편은 3천이 다다. 요즘 아무리 세상이 달라졌어도 적어도 반반은 맞춰야지. 어떻게 겨우 3천만 들려서 아들 장가를 보내시냐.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저한테 누가 너더러 그만큼 들고 시집 오라고 했냐입니다. 네 부모가 내 아들 좋으라고 그 돈 해주냐고, 너 좋으라고 해주는 거 아니냐면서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이야기가 나왔으니 솔직히 저는 이 결혼은 안 하는 게 맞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알겠다. 부디 어머님 마음에 쏙 드는 며느리 찾으시라 말씀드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자리에서 일어났지요. 그리고는 현관으로 향하는데 신우가 기가 막힌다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한번 쏘아보고는 문이 부서져라 닫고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생각할수록 괘씸하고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전화해 어머님께서 하셨던 이야기를 그대로 전하고는 이렇게 됐는데 결혼은 무슨 결혼이냐고 죄다 없던 일로 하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안절부절 못하는 목소리로 일단 만나자며 사정을 하대요. 하지만 이미 제 마음은 확고했기에 됐다고 거절했어요. 그런데 막상 집에 도착하니 방 안에 쌓여있는 청첩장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내 이 나이에 파혼했다 하면 주변에서들 날 어떻게 볼까 싶고 한편으론 부모님 체면에도 먹칠을 하는 건 아닌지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와중에 남편은 계속해서 자기가 어머니하고 제대로 담판을 짓겠다며 한 번만 자기를 믿어달라고 문자를 보내댔고요. 그래서 결국 원래대로 결혼하기로 한 거죠. 그리고 정말로 약속대로 남편이 어머님하고 담판을 잘 지었는지 이후로 결혼식까지 어머님께선 억지를 쓰시거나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라도 어머님과 잘 지내봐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어머님이 괜히 가만히 계셨던 게 아니었어요. 신혼집을 얻고 하는 과정에서 일단 대부분은 제가 가진 돈으로 해결할 수 있었기에 남편이 모아둔 3천만 원은 제가 달라고 하질 않았었어요. 그 돈으로는 차를 사면 되겠다 싶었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며칠 지나지 않았을 때 중고차 구경을 하다가 정말 괜찮은 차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이 차로 사면 될 것 같으니 돈을 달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자꾸 이 핑계 저 핑계만 대면서 돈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태도가 너무 미심쩍어서 그럼 알겠다, 차는 안 사도 된다. 하지만 돈은 일단 보내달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걸 왜 달라고 하냐면서 오히려 언성을 높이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태도가 정말 어찌나 수상쩍던지. 그래서 저도 지지 않고 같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하는 말이 자기한테 1,000만 원밖에 없답니다. 어이가 없었어요. 결혼 이야기 나오고 지금까지 반년 동안 도대체 2천을 어디다 쓴 건지 감이 안 왔거든요. 그래서 혹시 주식했냐 코인했냐 물으니 그것도 아니랍니다. 그리고는 하는 말이 어머님한테 드렸대요. 죽기 살기로 키워놨더니 은혜도 안 갚고 장가를 가냐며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내고 쇼를 하시길래 보다 못해 얼마면 되겠냐고 소리를 질렀더니 언제 울었냐는 듯 일단 2천이라고 하시며 계좌로 보내라고 하시더라나요. 그래서 진짜 치사하고 더러워서 드렸다고요. 그리고 그 당시엔 남편 말을 정말 곧이곧대로 믿었기에 정말 크게 충격을 받았어요. 남편이 불쌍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더는 따지지 않고 알겠다 했습니다. 그리곤 그냥 남은 1,000만 원만 제가 가지고 왔어요. 남편이 들고 있다가는 그나마도 뺏기지 싶어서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골치 아픈 일이 또 터졌습니다. 이제 정말 돈 좀 모아볼까 하는 타이밍에 남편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남편이 실직을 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저에게 남편의 실직 자체는 그렇게 큰 일은 아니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도 있고 인생이란 게 다 제 뜻대로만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지만 실직 이후로 남편이 보여준 그 태도, 그게 저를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제 취업은 고사하고 오로지 게임과 술에 의지하며 하루하루 허송세월을 보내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두 달이 넘어가니 제 인내심도 바닥이 나대요. 그래서 남편더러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냐니까 때가 되면 다 알아서 할 거라더니 대뜸 저더러 가게를 얻어달랍니다. 하다못해 포장마차라도 하나 열어달라나요? 어이가 없었어요. 라면도 하나 제대로 못 끓여 먹는 주제에 포장마차라뇨. 그래서 돈이 어딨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가져온 1,000만 원 얘기를 하면서 그걸로 하면 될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이야기가 어떻게 시부모님 귀에까지 들어가서는 그때부터 어머님한테 하루가 멀다 하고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뭘 좀 해보겠다는데 마누라가 돼서는 지지는 못해주고 초나치고 앉았냐면서요. 그래서 결국 남편한테 1,000만 원 돌려줬어요. 이걸로 네가 하던지 말던지 알아서 하라고요. 하지만 제가 우려한 대로 남편은 뭐 하나 지 손으로 할 줄을 모르는 인간이었습니다. 당장 포장마차를 하겠다고 해놓고 자리도 하나 못 구해서는 끙끙 앓고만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제가 아는 사람을 통해 물어물어 대학가 근처에 자리까지 잡아줬지요. 그리고 그 정도로 해줬으면 남편도 어느 정도 노력은 할 줄 알았는데 천만에요. 장사 시작하고 2주 만에 남편이 도저히 못하겠다며 말 그대로 두 손 두 발 다 놔버렸거든요. 아무래도 저녁 장사를 하다 보니 별의별 손님들이 다 왔던 모양인데 남편 입장에선 그게 감당하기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자기 적성에 안 맞는 것 같다고 그냥 직장 생활이나 해야겠다 그러는데 솔직히 눈앞이 깜깜했어요. 막말로 오라는 직장이 있던 것도 아니고 그럼 또 게임과 술에 빠져 지내면 어쩌나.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니 암담했던 거죠. 그래서 결국 남편한테 제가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보라고요. 하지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소용없는 짓이었어요. 제가 열심히 할수록 남편은 더욱 게을러지고 안일해지고 이리저리 꾀만 부릴 뿐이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런 남편을 어르고 달래다 보면 저는 두 배 세 배로 힘들고 우울해지고 그래서 결국 남편더러 100만 원만 벌어도 좋으니 내일이라도 당장 출근할 곳을 찾으라 했습니다. 포장마차는 내가 하겠다고요. 사실 이제 와서 말이지만 그 무렵 저는 회사 생활보단 포장마차 일을 할 때 더 보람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차라리 포장마차에서 손을 떼줬으면 하는 바람도 없잖아 있었죠. 그리고 그렇게 3년이 지난 올해 초였습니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도저히 포장마차는 열 수가 없겠다 싶어 모처럼 집에서 쉬고 있는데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하리하기가 있으니 남편하고 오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퇴근하기가 무섭게 시댁으로 향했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잘 지냈냐 뭐 안 부는 고사하고 다짜고짜 당신 할 말만 쏟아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기가 막히대요. 남자친구가 있는 줄도 몰랐는데 신우가 임신을 했다고요. 게다가 그 남자친구가 신우보다 10살이나 어리다는데 뭐라 할 말이 없었죠. 하지만 뭐 제가 어떻게 생각하든 두 사람이 좋으면 그만 아닌가요? 그래서 축하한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너는 하나뿐인 신우가 시집을 가게 생겼는데 말로만 그러냐면서 신우랑 결혼해야 할 남자가 가진 게 쥐뿔도 없어서 큰일이다 뭐 그런 푸념을 잠깐 늘어놓으시더니 그래서 말인데 저더러 가게 열려고 모아놓은 돈이 있지 않냐며 일단 그 돈을 좀 쓰셔야겠답니다. 빌려달라고 해도 빌려줄까 말까인데 완전 맡겨놓은 사람처럼 말씀을 하시더라니까요. 그래서 단칼에 그렇게는 안 된다 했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 가게 열 때 써야 하는 돈이라 안 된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면서 근데 너 그 포장마차 누구 돈으로 시작한지는 알고 있냐입니다. 내 아들 돈으로 시작한 거다. 이 말씀이셨죠. 그래서 저도 그건 결혼할 때 들고 온 결혼 자금이었으니 남편 돈이라고만 볼 수는 없다고 받아쳤어요. 그런데 남편은 하지만 어머님이 3천을 다 가져가실 수도 있었는데 2천만 가져가신 거라고 생각하면 어머님의 권리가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없다면서 헛소리나 하더라니까요. 그러면서 가게는 좀 천천히 열어도 되지만 신우는 이제 곧 배도 불러올 거고 그러니까 우열을 따져도 신우 결혼식이 먼저 아니겠냐면서 순서에 맞게 돈을 쓰잡니다. 기가 막혔죠. 그래서 당연히 싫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내가 그 돈을 어떻게 벌었는지 누구보다 잘 알면서 그런 소리가 나오냐고 그럴 것 같으면 당신이 당신 앞으로 대출받아 빌려주라고 쏘아붙였네요. 그랬더니 저희 어머님은 또다시 아니 돈이 있는데 뭐하러 쓸데없이 대출을 받아서 이자를 내냐며 저더러 그렇게 네 욕심만 챙기면 못 쓴다나요? 그리고는 시집 올 때도 CM이고 신우한테 뭐 하나 해주지도 않고 정말 너무한다면서 그런 식으로 굴 거면 아예 당신 아들하고도 살지 말라대요. 그리고 저는 그런 어머님의 말씀에 남편이 뭐라고 한마디라도 할 줄 알았는데 전혀요. 남편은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전부 다 옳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볼 뿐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몇 초간 남편을 바라보다가 알겠다고 했습니다. 데려가시라고 지금 당장 제가 먼저 남편을 포기하겠다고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어머님도 남편도 그리고 신우까지 이게 아닌데 하는 표정을 짓더니 남편이 제 손목을 잡아끌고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선 왜 이렇게 일을 키우냐입니다. 그냥 이참에 몇 푼이라도 도와주고 어머님한테 인정받고 하면 얼마나 좋으냐면서요. 하지만 이제 와서 인정은 무슨 다 필요 없다 했습니다. 당장 남편부터가 내 마음 하나 몰라주는데 어머님한테 인정받는 건 나한테는 아무런 의미도 없다고요. 그리고는 신우 배가 불러오든 말든 시집을 가든 못 가든 그건 다 니네 식구들끼리 알아서 해라 하곤 방 밖으로 뛰쳐나왔지요. 그리곤 안녕히 계시라는 인사는커녕 뭐를 하건 간에 분수껏 하라고 괜한 사람 괴롭히지 말라 했습니다.
남편한테는 이 짐은 퀵으로 다 보내줄 테니 따라 나오지 말라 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마치 결혼 전 어머님한테 처음 폭언을 들었던 그날처럼 어찌나 분하고 속상하던지 눈물만 하염없이 흐르더군요. 그리고 남편하고는 결국 협의이혼했습니다. 포장마차 시작할 때 들어간 비용의 반을 돌려주는 조건으로 깔끔하게 헤어졌지요. 솔직히 그 돈도 주기 싫었지만 그나마도 안 주면 도무지 나가 떨어질 것 같지가 않아서 별 수 없었네요. 듣자 하니 남편은 저와 이혼하고 얼마 안가 또 회사에서 잘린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번엔 남편이 회사 공금에 손을 댔다는 소문이 있어요. 혹시 신우 결혼 때문에 그런 짓까지 한 걸까요? 이제 뭐 저랑 상관없는 사람이니까 제 알바는 아니지만 남편을 생각하면 불쌍하기도 하고 한편으론 한심하기도 하고 미움보다는 애증이라고 봐야 할 것 같네요. 아무튼 남편과는 헤어졌지만 그 사람이 아니라면 장사를 시작할 엄두조차 못 냈을 테니 고마운 마음도 조금은 남아있기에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잘 살기를 바랄 뿐입니다.